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경매로 빌딩 사는 빌딩남자 이원일입니다. 네, 오늘 경매 초보 지식 머게요 시간에는 개시결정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. 개시결정. 개시가 뭐지? 개시? 시작한다. 열어서 시작한다. 뭐 이런 내용이죠. 결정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경매 개시 결정 등기. 이게 본래 말소기준 등기에 하나 포함되어 있죠. 말소기준 등기 총 6가지인데 그 중에 이제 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있어요. 경매가 시작된다. 경매를 열어서 열기를 시작한다. 이렇게 된 내용이 판사가 이제 결정을 딱 한 거예요. 그러면 경매 개시된다. 경매가 시작되었다. 그 결정을 내렸는데 이거를 사람들이 어떻게 알죠? 만천하에 공개를 해야 돼. 그렇다고 뭐 저기 MBC 아니 이제 뉴스 9시 뉴스 시간에 막 광고를 해야 돼요? 그럴 수가 없죠. 그래서 어떻게 돼요? 등기부 등본에 딱 찍습니다. 어디에? 갑구에. 갑구는 소유권에 관한 사항이기 때문에 등기부 등본 갑구에 맨 밑에 소유자가 있는데 대부분 그 소유자가 빚을 졌기 때문에 그 채권자가 경매를 친 거란 말이에요. 경매를 신청해가지고 판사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사람이 정말로 돈을 꿔줬고 이 사람이 정말로 빚을 안 갖고 정말로 이자도 안 갖고 이게 경매 칠만하다. 그렇게 해가지고 땅땅땅 한 다음에 이거 경매 개시를 결정합니다. 딱 해놓고 어디에다가 만인이 볼 수 있게 어디에다가 올려요? 등기부등본 갑구 그 소유자 빚진 사람에게 그 밑에 바로 경매 개시 결정 등기, 그게 임의경매다 강제경매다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개시 결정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옥션 사이트를 이렇게 봐도 그죠? 감정가, 최저가, 소유자, 채권자 그 주변에 그 개시 결정이 언제 뭐 2018년 오늘이 며칠이야? 6월 며칠이다. 이렇게 해가지고 경매 개시 결정이 딱 된다. 그러면 그 개시 결정 날짜, 개시 결정 일자가 딱 찍히죠. 그러니까 그 개시 결정이 된 이후에 뭘 해요? 감정평가서, 감정서, 평가서 만들어서 제출하고 현황조사서 집행관이 만들어서 제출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주변의 건축물 대장이라 뭐 이런 것들을 무슨 서류 같은 거 다 띄고 또 경매한다, 경매 개시 결정됐다, 거기에 이제 관련된 사람, 소유자, 채권자, 임차인, 채무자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뭐 이런 사람들에게 다 우편 송달하죠. 경매됐으니까. 그리고 뭐예요? 배당기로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배당 신청을 하고 할 일이 많아요. 네. <laughs> 그러니까 경매가 시작됐다. 경매 개시를 결정했다. 이렇게 보면 됩니다. 경매 개시 결정. 이거 경매 개시 결정 일자가 되고 또 이거 경매 개시 결정이 등기부 등본에 올라간다. 이런 내용 정도 딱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자, 빌딩 남자와 한 경매 초보 지식 머게요 시간, 오늘은 개시결정, 경매 개시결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